이렇게 이렇게.
아니, 임신했을 때
어. 집 앞이랑 횟집이랑 2km 떨어지는데 비린내 나고 생선 냄새가 났다니까.
집에서 2km 떨어진 횟집에 해 냄새가 생선 냄새가 집에 냄새를 왔더라고.
어.
2km 떨어졌는 데를.
어.
씨, 내가 봤을 때 8층에서 회 시켜 먹은 것 같은데.
사고 안 사?
7층이잖아.
오빠 임신 안 해봐서 몰라. 남자들은 해보면 알아.
7층이니까 8층에서 회 시켜 먹으면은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회 냄새 나지.
아, 말 아니 근데 말 같지 않겠지만 진짜 그런다니까. 임신한 여자들은 다 알 거야 아마. 느낌.
임신을 내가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은 임신을 아무리 해도 그렇지 2km 밖에 있는 횟집의 냄새가 비린내가 집에까지 난다고 냄새를 맡은다고 사람이?
난다니까. 오빠 아까도 1km 정도, 1km는 아니지만 700m 정도의 잔장 나무 태는 냄새 난다고 했잖아 내가.
잠시 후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근데 맞았잖아.
그거는 맞았긴 맞았는데 나무 타는 냄새는 연기가 나서 하늘로 올라가기 때문에 1km, 2km도 날 수가 있지.
그리고 난
어디서 좀 멀리서 불이 났나? 이런 느낌일 수 있을 수도 있지만은 해 냄새, 2km 밖에 있는 횟집에 해 냄새를 어떻게 맡냐 이거지, 내 말은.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진짜 맡았는데.
아니, 내가 봤을 때
그 느낌. 되게 예민하다니까.
예민한 거는 예민하더라도 2km 밖에 있는 냄새를 무슨 어디에서 개도 아니고,
잠시 후 정보 수집
아예
어?
구간입니다.
임신 안 해본 사람 말하지 마.
1km 앞 80km 신호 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임신했던 사람들은 다 알아.
개도 아니고 그거를 냄새를 맡는다.
진짜 난다니까. 임신한 여자들한테 다 물어봐봐. 난다니까 진짜. 그리고 먹고 싶다가도 딱 신랑이 딱 사오면은 먹기 싫을 때가 많아.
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아,
진짜 그래.
아니 먹고 싶은데 사오면은 먹지 왜 또 사오면 왜 안 먹어? 아이고 팔아 팔아.
근데 그렇게 된다니까 희한하게.
참 희한하네. 아니 저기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딱 보면은 좌측으로 돌리면은 모텔이 있는데, 아니 저 모텔은 어디로 들어갑니까 여러분 도대체? 불은 켜져 있는데 다 막아져 있는데. 해가 문제가 아니라 난 저 모텔에 지금 들어가는 게 어떻게 들어가는지 궁금하다야.
우리가 씹어뭘 보여.
씹으면 모텔에 뭐 갈 일이 없는데. 잠깐 여기 있으니까 저기 지나서 저쪽 뒤에서는 없을 테고 분명히 앞에 오면서 있을 텐데 여기 지금 벽이 다 막혔는데. 희한하네. 뭐 예약하면은 자동으로 문을 열어주나? 로봇 나오는 것처럼. 참
마징가 문 열어라 이렇게.
이쪽에 입구가 없어. 앞만 봐도. 저봐. 어?
진짜 어떻게 들어가래?
입구가 없지?
500m 앞 80km 신호위반
야,
아, 여기 있네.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네.
일로?
음.
그러면 미리 <clears throat> 좀 더 전에다가 써붙여놔야지. 모텔 아비숑 저 있다고.
근데 모르는 사람들은 지나가겠다.
그러니까, 야, 입구가 너무 멀다.
1km 앞 장호원 청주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내 건 아니지만은 걱정되네. 아,
그래도 잘 찾는 사람들,
하여튼 간에 뭐 해를 하여튼 2km 밖에 있는 냄새를 맡았다. 하여튼 대단하네.
그러니까 되게 대단하더라.
대단한 사람 진짜.
내가 봐.
안 대단하다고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정말 대단한 사람이다 진짜.
시원한 여자들한테 물어봐.
잠시 후
진짜 난다니까.
친한 여자들한테 물어봤다가는 저 임신했을 때 2kg 이랬다가 기대기 맞으면 어쩌려고.
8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지나간 여자한테 물어봐. 미친놈 아니야 이거 이러지.
근데 낫다니까 진짜.
괜히 물어봤다가 기대기 맞고 경찰서 신고하면은 지난 여자한테 물어봤다가 신고하면은 경찰한테 붙잡혀가지고 아저씨 지난 여자한테 임신했을 때 2kg 밖에 횟집 냄새 났어 이러면 물어봤어 이러면 예 이러면은 예 수갑 차고 들어갑시다 씨 바로 그러지.
500m 앞 장호원 청주 방면 고가도로로 진입하세요.
아, 이제 팔이 아파서 못 잡겠다. 자, 이제 충주에서 청주 넘어가고 있습니다. 일하고. 아, 오늘 기분 좋게 돈 하나도 못 벌고 갑니다, 여러분.
1km 앞 70km 신호위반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하나도 못 벌고 가도 뭐 다음이 있으니까. 아, 팔 아파서 이제 그만 끝.
300m 앞 장호원 청주 방면
야, 뭐, 저 질문해봐, 이제. 뭐. 아까 뭔 질문? 어?
질문한 게 아닌데 물어본 건데.
그러니까 물어봐. 뭐, 물어볼 거 있다며.
행군이랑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어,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보초나
어.
안전운행하세요.
그런 거 하기 되게 싫었겠어 남자들.
군대 있을 때 행군이랑, 이제 아침에 새벽에 보초 서고 이런 거 하기 싫겠다고?
어, 자다 일어나서 그냥 자다 일어나가지고 나가고 그런 거 하기 싫겠어.
어. 보초.
어, 그리고 씻는 것도.
씻는 것도?
음.
그러면은 화생방 훈련 이런 거는?
아우, 그런 건 진짜 하기 싫을 것 같아.
가스.
도망가고 싶을 것 같아.
아, 군대에서 있을 때 내가 군대 생활을 5년 3개월 하면서 딱 느낀 거 중에 군대에서 하고 싶은 거는 휴가 가고 싶은 것밖에 없어.
그러니까 답답하고.
응. 뭐 불침번 근무 서려고 또 아침 새벽에 깨우지.
어,
아, 그리고 차라리 6시 기상이니까 5시에 불침번이 더 좋아. 그리고 10시에 잠드니까 10시부터 11시까지 서는 불침번이 좋아. 왜냐? 차라리 1시간 늦게 자고 자든지 1시간 일찍 일어나든지 좋지. 중간에 뭐 2시부터 3시 불침번 걸렸잖아?
음,
그러면은 2시부터 걸렸으면은 1시 반 되면은 고참들이 깨우거든. 불침번 서라고.
왜 이렇게 일찍 깨워?
30분 동안 준비해야 될 거 아니야. 옷 입고 준비를 해야지 불침번을 서지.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근데 어떤 고참들은 30분 전에 깨우는 고참도 있고, 어떤 고참들은 20분 전에 깨우는 고참도 있고, 어떤 고참들은 40분, 50분 전에, 1시간 전에 깨우는 고참도 있어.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안전운행하세요.
그러면은 잠을 더 못 자. 2시부터 3시까지 불침번이라 그러면은 딱 2시부터 서려면은 딱 미리 일어나서 30분 전에 일어나서 뭐 하고 뭐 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가 철모 쓰고, 불침번을 딱 서는 거지. 3시에 그냥 잠옷으로 서는, 팬티 바람으로 서는 게 아니니까.
그리고 무섭겠어. 산에 올라가면 혼자.
불침번은 탄약고 같은, 불침번은 이제 그 내무반에서 이제 서는 게 불침번이고, 이제 경계근무 서로 가잖아. 탄약고 도둑 들어올까봐. 북한에나 그 동네 또라이들이 와가지고 저기 탄약고 털어가 버리면은 나중에 전쟁 나면은 쓸 탄이 없으니까 탄약고 같은데 근무 나가면은 그 대공초소 같은데 올라가가지고 총 이렇게 허리에 그 뭐냐 그거 뭐 생각도 안 나네. 오래돼서 제대한 지. 그걸 딱 받쳐가지고 총을 이렇게 딱 설고 서 있어. 오른손이나 왼손으로. 그리고 이제 고참들은 땅바닥에 내려놓고 서고 그렇게 하다가 들어오는데, 아 하여튼 한 30, 근데 고참들은 또 10분 전에 깨워라 이래. 10분 전에 깨우라면 10분 전에 깨워야 돼. 고참도 그 다음 불침번 근무자를 깨우지. 그러면은 지가 이제 고참이잖아. 그러면은 그 다음 불침번 깨울 때 딱 일어나자마자 한 30분, 2, 30분 서고 깨워. 빨리 빨리 일어나서 하라고. 그러면은 원래 1시간인데 1시간 안 서고 30분만 서는 경우도 있지. 아, 불침번도 싫고 탄약고 근무도 싫고 대공초소 근무도 싫고.
귀신 안 나와?
아, 귀신 봤지 내가.
진짜?
어, 귀신도 보고.
교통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리고 가끔
산에 혼자 올라가?
안전운행하세요.
훈련, 그리고 그 혹한기 훈련, 뭐 행군, 뭐 저기 유격 훈련, 그리고 뭐지 또 뭐 사단 직할대 훈련, 뭐 이런 거, 대대 RCT, 또 뭐지 뭐 이름도 생각도 안 나네.
모기. 아, 여기 모기.
그리고 저기 화생방 훈련 이런 거는 아 뒤진다 진짜. 하기도 싫어. 근데 있을 때 제일 바라면 그냥 토요일 일요일에 와가지고 외박이 나가거나 휴가 나가는 거를 제일 기다리지 사람들이. 뭐 있어?
어, 여기 모기.
어디에?
앞에 유리에.
내도 차 안에서 뒤져 나중에. 결국은.
오빠 있는 쪽으로 갔다. 카메라 있는 쪽으로.
어, 엄청 크네.
응.
어, 쉣. 어떡하지 이거? 아, 이거 진짜 씨. 손으로 잡으면은 어휴, 모기가 이거 참새인 줄 알았네. 너무 엄청 크다, 야. 잡았어?
아니?
일단 군대 얘기하다가 갑자기 이제 모기가 들어온 바람에 지금 이야기가 끊겼고, 밥 해주는 사람이 누구냐면은 취사병. 취사병들은 새벽에 3시 반, 4시에 일어나대.
500m 앞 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깜짝이야, 잡았네.
잡았어.
와, 진짜 크다. 앞에 닦아야지, 차 앞에. 모기 시체. 내장 터진 거 닦아. 이걸로. 아, 군대 얘기하다가 하여튼 끝. 어설프게 끝. 이게 뭐 어설픈 유튜브 이런 게 갑자기 이제 재밌어지는 거야, 나중에. 군대 얘기는 이제 그만.